음, 음? 이요, 뭐야. 천상의 주먹 삼 스킬 워셉터 뭐야. 야, 이쁘다 이뻐. 내구도도 십오 주인가요? 자, 지원 형님의 천상의 주먹 삼 스킬 소리 지르는 셉터 바로 갑니다. 당연히 육육사겠죠. 갈게요. M, R, R, 이스, 오, 육, 사, 육, 사, 하나는 갈게요. 삼, 이, 일. 제발 차! 머선일곱 머선일곱 머선일곱. 이야, 이게 도대체 머선일입니까? 틈새 시장이 지려버렸고. 야, 너무 축하드립니다. 이 집 잘하네. 맛집이네 맛집이야. 축하드립니다. 음, 지금 막 점검 떴다고. 피디님 제 것도 가능할까요? 형님 지금 하시면은 디아블로 투 오픈 카톡, 디아블로 쓰리 오픈 카톡이에요. 뒤에 있는 괄호 안에 거는 코드니까 요 코드 입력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Lord of Terror.